네 번째 다음 단계는 이제 task 관리 부분입니다. 자, 이제 task에 대한 부분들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, 최근에 18x가 나오면서부터 위젯 형태로 Collaborative Task라는 위젯이 나왔고, 요걸 통해서 이제 많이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위젯이 지금 다쏘에서 새로운 어떤 기능이 나왔을 때 이 위젯 형태로 지금 많이 제공이 되고 있고, 현재 트렌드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그래서 요 Collaborative Task를 통해서 본인이 할당받은 task를 확인하고 산출물을 등록하고 하는 작업들을 일단 진행하는 형태로 시나리오를 꾸며봤고요. 그 내용을 한번 같이 설명을 드리면서 보겠습니다. 보통 이제 북쪽, 컴파스의 북쪽 방면을 찍으시면 여러 가지 앱 중에서 보시면 Collaborative Task라는 앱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Collaborative Task 앱으로 들어가서 보시면, 자, 기본적으로는 저 위젯을 찍으면, 요거 위젯이죠. Collaborative Task가 위젯을 찍으면 3D 대시보드가 열리고 그 안에 이 위젯이 하나 전체 화면 보기로 일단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이 위젯을 이렇게 구성하는 게 아니고 drag and drop을 통해서 대시보드 안에 떨어뜨려 놓으시면 이렇게 여러 개의 위젯을 배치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정도는 이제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개인적으로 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관련해서 크게 세 개의 위젯을 지금 가지고선 대시보드 구성을 해봤습니다. 그게 지금 앞에 얘기한 Collaborative Task 위젯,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전체 이슈 리스트를 볼 수 있는 My Issue, 밑에는 원하는 어떤 프로젝트의 간트 차트를 볼 수 있는 프로젝트 간트, 이렇게 세 개의 위젯을 하나의 대시보드로 구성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 전체적으로 프로젝트 중에서 본인의 할당받은 task에 대해서 여기서 정보를 확인하고 뭔가 작업에 대한 산출물을 등록하고 진척 상태를 바로바로 업데이트할 수 있겠고요. 현재 이슈로 등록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발의를 했거나 또는 내가 담당자로 할당됐거나 또는 내가 reviewer로 할당됐거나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내가 가장 관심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전체 진행 현황을 간트 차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요 위젯만 일단 확대해서 볼게요. 요 collaborative task는 기본적으로 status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내가 to do 해야 할 것, 진행 중인 것, 완료된 것, maturity 형태를 보면은 실제 task의 maturity 레벨에 따라서 보여지겠고요. Due date 기준으로 보면 날짜 기준으로 이미 지난 거, 날짜가 지정되지 않은 것부터 오늘, 내일, 이번 주, 그 후 이런 형태의 기간 베이스로 보실 수 있는 기능들을 다 제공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전체를 보거나 내가 소유하고 있는 task 또는 나에게 할당받은 task 이런 형태로 나눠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간단하게 일단 디폴트인 status 기준으로 보면 해야 할 task가 지금 이렇게 지금 5개가 있고요. 제가 수요지식회 개최 task를 하나 선택을 하면 그 task에 대한 정보를 업데이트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속성 창이 하나 보여집니다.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 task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오고 실제 산출물들이 있다고 하면 그 산출물을 여기에 뭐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바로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건 지금 attachment로 추가가 된 내용이고, 그 다음에 deliverable로 이렇게 두 개의 문서를 추가를 했습니다. 자, 문서를 추가하고 현재 몇 프로까지 진행했다. 이렇게 진행사항을 업데이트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세이브 하면은 해당 산출물과 함께 전체적인 진척률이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. 자, 다시 문서로 돌아가면 똑같이 이제 산출물들을 집어넣는 부분들이 가능하고요. 이제 이 필드를 선택하시면 시스템에 이미 등록된 데이터를 검색해서 추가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필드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시스템에 등록된 데이터를 등록하실 수도 있고요.
기존에 이 collaborative task widget이 아닌 저희 그냥 project execution 앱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 deliverable에 대한 문서를 drag and drop으로 하기가 어려웠죠. 근데 이 위젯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deliverable에 대한 drag and drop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고 task에 대한 속성에 대한 업데이트와 함께 작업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향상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실제 여기에 대한 task 작업이 완료됐다라고 한다면 완료에 대한 부분들 또는 프로젝트에 대한 뭐 진행, to-do에서 진행 형태로 상태를 변경하는 부분들은 task를 그냥 drag and drop으로 이동하면 실제 상태가 변경되게 됩니다. 자, 같이 한번 보시면 지금 수요지식회 개최를 하고 있기는 한데요. 이게 다 끝났다. 그러면 이렇게 done 상태로 drag and drop해서 이동만 하면 해당 task가 완료 상태로 변경되게 됩니다. 상당히 프로젝트에 대한 task를 할당받은 멤버 입장에서는 자기가 할당받은 task들의 관리를 하기가 상당히 용이한 거죠. 이 앱 하나만 가지고선 기본적인 부분들을 다 할 수가 있으니까요. 그리고 이슈 중에서도 이슈가 지금 있는데 상태가 이미 지나갔거나 빨리 처리될 것들이 있다면 이 이슈를 클릭함으로 인해서 해당 이슈 페이지로 바로, 바로 이동해서 해당 이슈에 대한 처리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task 관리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렸는데, 실제 이제 이거 외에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부분으로 들어가서 작업을 하시려면은 요 이제 위젯만 갖고 하는 부분을 벗어나서 실제 자기가 할당받은 이제 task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. 제가 뭐 할당받은 task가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 task에 들어가시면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이 해당 task와 관련해서 뭐 route를 통해서 승인을 받는다거나 또는 다른 사용자한테 뭔가 액세스 권한을 추가적으로 부여한다거나 또는 이 task와 관련해서 조금 더 보시면 산출물들이 일단은 아까 뭐 등록을 만약 하게 되면 산출물들이 존재를 하게 될 거고, 이 산출물들을 가지고선 실제 북마크 폴더에 이 산출물들을 추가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하실 때는 실제 이 앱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